만트럭 25톤 후축 카고 구매문의 010-8230-3388. 신바람 트럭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 물품 만트럭 25톤 후축 카고 판매합니다. 연식 17년 6월, 주행거리 57만 km, 마력 500. 옵션, 오토, 리타더, 에서써스, 냉장고. 길이 별표 높이 별표 폭. 판매자, 최선을 다하는 엄부장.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구매문의 1533-5931. 판매금액, 문의. 최선을 다하는 엄부장입니다. 편하게 연락주세요. 판매자 연락처 010-8230-3388. 만트럭 25톤 후축 카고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즐거운 쇼핑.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신바람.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